지금 둘째 마당 삼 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snackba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nackbar라고 하는 거는요, 토스트하고 상당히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토스트는 이 화면 중간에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snackbar 같은 경우에는 화면의 아래쪽에서 살짝 올라왔다가 사라지도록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 윈도우나 이런 오에스단에서 제공하는 알림 기능 같은 거죠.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오른쪽 하단에서 잠깐 보였다가 없어지는 뭐 이런 메시지처럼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버튼을 누르면 토스, 토스트 대신에 snackbar라고 하는 걸 띄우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의 이름은 자, 샘플 자, snackbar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패키지 이름에서는 샘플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nackbar라고 하는 거 마찬가지로 자, 우리 먹는 거 이름이죠. 그래서 snackbar라고 하는 자, 먹는 거에서 이름을 따와서 붙여놓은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그 프로젝트에 버튼을 하나 추가할 거고요. 그 버튼을 클릭했을 때 snackbar가 표시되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자, 아래쪽은 이렇게 줄여놓고 그리고 우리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탭을 열어보도록 합니다. 디자인 아래쪽에서 디자인 탭을 눌러서 자, 화면을 한번 보면 되고요. 자, Hello World라고 하는 글자 선택해서 delete 키 누르고 없애줍니다. 버튼을 화면 가운데 하나 갖다 놓고요. 자, 그러면 이 버튼의 텍스트라고 하는 속성을 수정할 수가 있죠. 자, 여기다가 snackbar 띄우기 이렇게 글자가 표시되도록 해봅니다. 버튼의 아이디는 버튼으로 되어 있죠. B 소문자로 해서. 그럼 이 아이디를 기억한 상태에서 main activity 점 자바 탭을 열어줍니다. onCreate 안쪽에다가 저 버튼을 클릭했을 때 동작할 수 있는 그런 코드를 입력해주면 되겠죠. 자, 버튼이라고 하는 변수 하나 선언을 하고요. 자, find view by id 대문자 r 점 아이디 아이디가 버튼이니까 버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click listener 라고 해서 자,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show 자, snackbar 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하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public void show snackbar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정의하시면 되겠죠. 자, snackbar를 띄워주는 방법은 토스트를 띄워주는 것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우리 한 줄만으로 띄워줄 수가 있는데요. 일단 snackbar라고 하는 거는 기본 에이피아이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자, 확장 라이브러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 라이브러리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 파일에 가서 project structure, 자, 그 다음에 이 project structure라고 하는 화면이 뜨면 자, 그때 자, 여기 보면 이제 왼쪽에 dependencies라고 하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modules라고 하는 게 보이는데 all modules라고 하는 게 보이고 앱가 보일 겁니다. 이제 앱 한번 눌러봅니다.
자, 우리가 이전 버전하고 약간 달라져 있기 때문에 자, 이걸 볼 때 자, 이전 버전에서 봤을 때는 약간 사용 방법이 다를 거예요. 지금 현재 버전에서는 project structure라고 하는 걸로 들어가면 dependencies, 뭐 modules라고 하면 modules도 여기 보이죠. 자, 그리고 dependencies라고 하면 dependencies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이 화면은 우리 라이브러리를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자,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프로젝트 안에는 app라고 하는 이제 기본 모듈이 들어가 있고요. app라고 하는 기본 모듈이 이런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하나 추가할 텐데요. 디자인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Add Dependency라고 하고요. Library Dependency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어떤 라이브러리를 추가할 거냐라고 하는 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자, 디자인이라고 넣어볼까요? 자, 디자인이라고 하고 또는 support라고 넣고 그 다음에 서치를 해도 됩니다. 자, 디자인이라고 넣었더니 이렇게 검색이 되네요. 자, group 아이디라고 하는 게 com 점 안드로이드 점 support라고 되어 있고요. artifact name이라고 하는 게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자, 요거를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보면 implementation 그대로 둔 상태로 OK 한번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여러분이 추가한 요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여기 보이게 됩니다. 자, 이제 apply 또는 오케이를 눌러서 적용을 하면 됩니다. 자, apply 또는 오케이를 누르면 아래쪽에 뭔가 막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추가한 디자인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필요하면 다운로드를 받고 이거를 우리 프로젝트에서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외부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여기 Gradle script 왼쪽에서 거기에 build 점 gradle이 모듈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프로젝트 전체에 대한 build 점 gradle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메인이 되는 자, app라고 하는 모듈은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거에 build 점 gradle을 눌러봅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면 dependencies라고 해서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내용, 즉 우리 프로젝트에서 사용하고 있는 외부 라이브러리들이 목록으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아래쪽에 보면 implementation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이거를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까 우리 봤던 파일에 project structure라고 하는 데로 들어가서 예, 거기 검색을 해서 이렇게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이제 snackbar라고 하는 걸 쓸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snackbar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snackbar 이렇게 하면 snackbar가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이것 점 make 똑같죠? 토스트라고 하는 걸 만들 때도 make로 만들고 보여줄 때 show로 했는데요. 똑같은 방법을 씁니다. 자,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자, 우리가 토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context라고 하는 객체를 넘겨줬죠. 근데 snackbar는 우리 view를 넘겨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view라고 하는 거, 아, view라고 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우리 예를 들면 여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버튼도 view가 되겠죠. 그래서 이 view라고 하는 거를 첫 번째 파라미터로 넘겨줄 수 있다. 그러면 아, 여기다가 v라고 하는 이 파라미터를 같이 또 이쪽으로 전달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view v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파라미터로 v라고 하는 자, 버튼 객체를 넘겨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snackbar입니다 라고 하는 글자를 넣어주면 이 글자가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 snackbar 그 다음에 점 해보면 length long, length short라고 하는 게 보이죠? length long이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점 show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snackbar라고 하는 게 화면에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한 상태로 한번 에뮬레이터 쪽으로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뮬레이터를 띄웠고 그리고 그 에뮬레이터 쪽으로 여러분이 만든 앱을 띄워봤습니다. 자, snackbar 띄우기라고 하는 버튼이 보이죠? 자, 버튼을 클릭해 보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자, snackbar라고 하는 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snackbar 같은 경우에도 우리 그 토스트처럼 요 색깔 같은 것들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래서 색상을 바꿔주거나 해서 하면 좀 더 예쁜 모양으로 어떤 뭐 예를 들면 경고 메시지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빨간색으로 보여주거나 뭐 주황색으로 보여주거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snackbar라고 하는 걸 쓸 때는 우리 디자인이라고 하는 외부 라이브러리를 추가한 다음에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snackbar라고 하는 걸 쓰는 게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우리 대화 상자 띄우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화 상자라고 하는 거 우리가 확인 대화 상자 뭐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예, 아니요 이렇게 물어보는 자, 질문을 하는 대화 상자 이런 것들을 쓰는 경우가 가끔씩 생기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 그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 상자를 띄우기 위해서 여러분이 sample dialog라고 하는 별도의 프로젝트를 만드셔도 되고요. 자, 우리는 지금 이미 하나 이제 snackbar를 위해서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의 내용과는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새로 하나 만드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그러면 버튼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버튼을 하나 더 요 아래쪽에 추가를 한번 해보고요. 이 버튼의 위쪽과 아래쪽을 이렇게 연결해서 연결선을 만들어 주시면 가운데 있는 버튼의 아래쪽 중간에 버튼이 표시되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텍스트를 넣고요. 자, 대화 상자 띄우기라고 하는 글자가 보이도록 합니다. 버튼의 아이디는 버튼 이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이제 main activity 점 자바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onCreate 안에서 두 번째 버튼을 위한 코드를 추가를 합니다. 자, 첫 번째 버튼을 위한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id 버튼 이 변수도 버튼 이로 변경해 주시면 좀 빨리 진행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 버튼, 두 번째 버튼을 클릭했을 때 대화 상자 띄워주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show dialog라고 하면 되는데 show dialog는 예전에 우리가 쓰던 메, method 중에 하나예요. 미리 만들어져 있던 것 중에 하나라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method가 동작하기 때문에 show라고 하면 좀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show message라고 하는 좀 다른 이름으로 한번 자, 이렇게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쪽에다가 자, public void 자, show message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고요. 이 안에서 대화 상자를 띄워주면 되겠죠. 자, 조금 이따가 이어서 하겠습니다.